봄부터 이렇게 샜어요.
아, 그래요?
여기 이- 여기가 버, 지금 벌어져 갖고 이 속에가 이거 봐요.
언제부터 샌 거예요?
작년부터 샜어요.
이게요? 조금씩?
예, 예. 이 올해는 여기가 벌어져 갖고 이거 보니까 이거 곰팡이가 나갖고.
아, 작년부터 살짝씩 샜다고?
아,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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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부터. 근데 이상하니 안방하고 이 방하고는 안 새고
음.
네.
여기만 새니까 우리 애들이 아도 모르고 우리 집 아저씨도 모르는 거예요. 내가 말하는.
아.
아, 아.
그리고 여기 천장 벽지도 이렇게 뜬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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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조금씩 샌 거예요, 지금.
조금씩.
예.
그리고 다른 방들은 안 새죠?
아, 방 두 개는 안 새요. 봐보세요. 안, 안 새요.
여기는 뭐 괜찮은데?
예. 근데 엊그저께 우리 집 아저씨가 있을 때
예.
네.
예.
여기서 물이 고, 여기가 물이 고였었나 봐요.
아, 맞아, 맞아.
아.
저한테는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여기가 떨어지니까 여기다 수건을 놓고 그랬다고 그러더라고.
네. 아, 여기 떨어졌었는데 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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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물이 고여갖고.
아, 여기 떨어졌었다고?
그래서 어, 올라가서 얘기했다 그러더라고.
안방이 앞쪽이네, 화장실하고.
예. 근데 다행히도 저 기층에서부터 새갖고 몰랐어,
네. 아,
어.
애들도. 예.
그러셨구나.
사모님들 이거 에러 한 달 됐죠, 뜬지?
예, 예, 예. 맞아요.
이십팔 번?
예, 이십팔 번, 이 번, 이십팔 번.
이 번, 이십팔 번. 한 달 전에 저한테 전화했었죠?
예, 맞아요.
그 어디서 하는 거예요? 어디서 공사하신 분이에요?
예.
예, 맞아요.
네, 공사. 이 점 구칠이잖아요, 지금.
네, 네.
제가 배관 내에 지금 압력을 넣은 거예요.
네.
그러면 얘가 유지를 해야 돼.
네.
근데 유지를 못하고 한참 있다 좀씩 좀씩 이게 빠진다 그러면 이게 어딘가가 새니까 빠지는 거잖아요.
아, 네. 네.
그래서 지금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네.
이게 미세 누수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딱딱 빠지지는 않을 거예요.
네. 아, 좀 기다려야.
기다려야 돼요. 한참.
네.
얘는 변동이 없을 거예요. 십 분율이라, 얘는 백 분율이라 얘가 변동이 있을 겁니다.
네. 네. 예. 어, 내려가네요.
내려가죠.
네.
이거 지금 뭔가가 지금 샌다는 얘기예요.
네.
난방 이십팔 번 뭐 이렇게 떴다는 얘기는 난방 새니까 이렇게 압력이 떨어지겠죠.
네. 네.
이게 많이 새는 게 아닙니다.
아, 네.
조금 새는 거지 아주.
네. 아, 네. 아, 축축하네. 짱?
여기 누수 부위는 이 부분인데 지금 거-, 장판 걷으니까 이렇게 물기가 흥건하죠.
네.
이게 샌지는 좀 되신 것 같아요.
아.
누수 부위는 여기 찾았고요. 일부러 조금만 파서 확인했는데, 자, 소리 들리시나요? 바람 소리 들으셨나요?
일단은 더 이제 쫙 파볼게요. 우리 항상 이 전체 파기 전에 조금만 파서 먼저 소리를 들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정확하게 맞으면 그리고 파거든요. 여기 새는 소리 들으셨죠?
네, 방금 확인했어요.
네. 밴딩 자리에서 새는 거야? 네.
네.
이렇게 꺾어요.
음, 네.
밴딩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이 관을 이렇게 꺾으면 어떻게 돼요? 관이 늘어나죠.
네.
그러면서 이 bounding 외곽 쪽은 관이 얇아져요.
아,
그러면서 오래되고 그러면 이렇게 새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자, 보시면 어, 새는 부위가 요 밴딩 자리 여기 요 부분이에요. 새는 데가. 이게 파다 보니까 하트 모양으로 팠네. 제 마음입니다, 고객님. <laughs> 꼭 엘지 로고 같다. <laughs> 사랑합니다, 고객님. 자, 자, 확인되셨죠?
네.
요거 음, 용접으로 하면은 이게 불 먹어가지고 다른 데 배관들이 좀 상태가 안 좋아져요. 보통 한 천사백 도 정도가 가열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안 좋으니까 그냥 여기 잘라가지고 그냥 엑셀로 요즘 까는 그 엑셀 배관이라고 요즘 많이 깔리거든요.
네. 네. 네.
그게 치수가 얼핏 비슷할 거예요. 크기 사이즈가.
네.
그래서 엑셀로 연결을 해서 해드릴게요.
네.
여기 연결하고 나서 안 세야 돼요.
아, 네.
요거 지금 누수 부위 이렇게 절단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여기가 누수 부위입니다. 여기에 딱 놓으시면 아까 여기 밑에서 샜던 자리요. 그 자리입니다.